안녕하세요. 황금별의 부자노트입니다. 어제 불금에 같이 사업 준비를 하고 있는 동료들과 술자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영웅문을 접속해 봤습니다. 역시나 파란색이 시퍼렇게 둥둥둥 떠 있더라고요. 저는 계절마다 듣는 가수와 노래 장르가 있는데요. 이렇게 시원한 밤의 계절 가을에는 발라드를 즐겨 듣습니다. 좋아하는 가수로는 성시경 님이 있고요. 그리고 가을에 좋아하는 노래 중 한 곡이 넬의 기억을 걷는 시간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유튜브 뮤직에 저장된 이 노래를 듣고 있는데 후렴구에 어떡하죠 이젠 그대는 지웠을 텐데 어떡하죠 이젠 당신도 나와 같나요 라는 가사가 반복되는데 저한테는 자꾸 어떡하죠 이젠 계좌를 지었을 텐데 당신도 나와 같나요 라는 환청으로 들리더라고요. 전날 술을 마시고 늦게 귀가를 했는데도 토요일에 일찍 눈을 떴습니다. 차분하게 올해의 성과 그리고 미국 주식 입문 후 지금까지 누적 성과를 정리해봅니다. 보통 주식시장이 고점 대비 마이너스 10%가량 하락을 하면 조정장이라고 부르고 마이너스 20% 이상 급락을 하면 약세장이라고 부릅니다. 올해 초 39,652포인트였던 다우산업지수는 9월 30일 28,725포인트까지 하락을 해서 마이너스 22.3% 급락했고 9월 한 달 동안만 마이너스 9.3%나 빠졌습니다. S&P 500 지수 역시 올해 마이너스 25.6%, 9월 한 달간 마이너스 9.6% 하락을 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무려 마이너스 33.2%나 폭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9월 한 달간 마이너스 10.3%나 주가가 빠졌습니다. 지금 시장은 약세장, 베어마켓이 분명합니다. 미국 주식 투자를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 누적된 성과를 평가해봤습니다. 현재 주식과 달러 현금 자산 비중은 주식 88%, 달러 12%이고 계좌 내 원화 평균 단가는 1,110원입니다. 매월마다 받는 배당금을 꾸준하게 재투자를 했고 운 좋게 거둔 수익금 일부는 제피 300주와 SCHD 300주를 매수했고 일부는 달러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2020년 3월 미국 주식 투자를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 투자 원금 대비 평가 수익은 배당금을 포함해 약 8,500만원 가량입니다. 우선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물론 달러가 아닌 원화 기준입니다. 아이러니한 점은 가장 수익률이 좋았던 종목이 코카콜라나 ETF 같은 종목이 아닌 원달러 환율이라는 점에서 기분이 묘한데요. 현재 제 계좌의 달러 투자금은 27만 달러에서 26만 7천 달러로 마이너스 1.1% 감소를 했습니다. 만약 지금까지 2년간 받은 누적 배당금을 제외하면 손실폭은 더 커질 텐데요. 제 계좌의 평균 환율은 1110원입니다. 2022년 9월 현재 환율이 1440원으로 환율이 무려 30% 상승을 했습니다. 즉 평가수익 8,500만원 중 2천만원은 그동안 누적된 배당금이고 나머지 대부분은 환차익입니다.
작년 말에 시장이 좋았을 때는 평가 수익이 1억 원을 훌쩍 넘었던 적도 있었는데요. 올해는 대략 3, 4천만 원가량 사라진 것 같습니다. 물론 환율 상승으로 주식 수익률 마이너스를 헤징해 주고는 있지만 지금 시장은 마이너스 30% 가까이 폭락한 상황이며 달러는 외환위기에 버금가는 수준이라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런 경기 침체라는 위기 속에도 제가 시장에 머무르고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은 배당을 주는 좋은 종목을 골라 그 배당금으로 꾸준하게 재투자를 하며 현금 흐름을 늘려가겠다는 제 투자 철학입니다. 이런 심각한 경제 위기에도 제가 투자한 배당킹 코카콜라와 알트리아는 분기마다 배당을 지급하고 매년 배당을 늘려갈 것입니다. 제가 투자한 SCHD ETF도 미국 내 배당이 성장하는 100여 개 종목을 선별해서 대신 투자를 해주며 배당금을 늘려줄 것입니다. 제가 하는 것이라곤 시장을 믿고 이 우량 전통 가치주들이 주는 배당금으로 딴짓하지 않고 계속 좋은 종목을 매수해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그것뿐입니다. 몇 년 동안 자차로 운전을 하며 출퇴근을 하다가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강남으로 출퇴근을 하고 있다 보니 처음에는 지하철 환승부터 9호선 급행 시간도 익숙치 않았고 환승버스 정류장도 잘 모르겠고 엄청 헤매고 고생을 했습니다. 이제 한 달이 지나다 보니 계속 배차 시간이나 정류장 위치 등이 익숙해져서 덜 헤매게 되었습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인 듯한데요. 처음에는 낯설고 헤매는 게 당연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경험해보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성공과 실패에 대한 경험이 쌓이고 시장의 여러 위기를 겪으면서 자신만의 길, 투자 방식을 찾게 될 것입니다. 저 역시 투자를 시작한 이후 코로나 팬데믹 공포와 팬데믹 이후 최고의 상승장, 미국 대통령 선거 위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최악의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역사상 유례없는 급격한 금리 인상 등 과거에 없었던 새로운 위기 등을 경험하면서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각자만의 투자 철학과 방식으로 시장에서 오래 머무르면서 다양한 경험을 쌓아가며 좋은 투자를 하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